안녕하세요. 순이네 채널과 강남에서 태원 부동산 중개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안병근입니다. 오늘은 강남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금액은 어떻게 되고 얼만큼 지을 수 있는지 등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다녀온 팀장님과 찍고 있는데 다녀오셨던 곳은 어떠셨어요?
역삼역 근방에 위치하고 도보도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돼서 괜찮은 것 같은데 건물이 없더라고요. 왜 그런 거예요?
어, 해당 매물은 이십이 년도에 현 소유자 측이 매수하고 개발하려고 나온 매물인데요. 이제 우선적으로 진행하는 프로젝트들이 있는 회사다 보니까 그 프로젝트들을 먼저 처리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나온 매물입니다. 그래서 강남에 철거가 필요 없는 그냥 토지는 흔하지는 않은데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위치는 지도에 표시된 내역으로 어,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역삼역에서 도보로 십 분 내로 도착이 가능한 곳이고, 어, 매도 의뢰를 받은 매물이다 보니까 금액은 뒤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면적은 사백이십삼 제곱미터이고요. 어, 종류는, 어, 토지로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단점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매물은, 어, 코너 부지가 아니라는 점이랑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라는 점이 조금 아쉬운데요. 그래도 이 아쉬움을 상쇄할 것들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코너 부지는 아니지만 도로에 맞닿은 부분이 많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토지 면적은 작지 않은 백이십팔 평 정도의 깔끔한 직사각형의 형태이고요. 세 번째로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철거부터 시작해야 하는 점이 없어서 비용과 시간이 절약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미 통사옥으로 설계 계획안도 완성이 되어서 바로 시작이 가능하다는 점이, 어, 이런 아쉬운 점을 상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당 부지에 통사옥으로 어느 정도 지을 수 있을까요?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지을 수 있고요. 총 면적은, 연면적은 삼백칠십삼 평에 주차는 아홉 대까지 지을 수 있는 건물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음, 그러면 제일 중요한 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매가가 백십오억인데요. 어, 평당 약 구천만 원이 약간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해당 토지는 괜찮은 금액인 거예요?
어, 급매의 느낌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아쉬울 수 있죠. 그래서 하지만 처음으로 개발 투자를 하려는 분들에게는 알맞은 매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선 믿을 만한 곳에서 개발 투자를 하기 위해서 산 땅이라는 점, 그리고 철거 기간과 이제 비용이 원래는 추가적으로 더 드는데 이 땅은 그러지 않다라는 점으로 이제 비용과 시간이 절약되어 리스크가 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이대로만 진행된다고 가정하고 제가 주변 평균 어, 평당 시세료로 이제 임차료로 계산해서 투자 대비 수익률을 계산하면 한 사 퍼센트대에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찍자고 한 거고요. 어, 제, 무엇보다 수익률을 조금 더 높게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깊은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어, 또는 어, 관심이 있으시거나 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